안녕하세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이트에 도움을 드리는 코인엑스의 더우티비입니다. 우선 이 영상은 저희 개인적인 견해이며 코인엑스의 공식적인 입장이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구월의 첫째 주는 이전과 유사하게 비트코인이 거시경제에 따른 미국 증시 변동성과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미국 증시인 나스닥이 큰 폭으로 하락하자 비트코인 역시 거래량을 수반하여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듯 미국 증시와 국내 증시 그리고 비트코인까지 모두 거래량 저조와 유동성 부족으로 인해 가격이 하락하자 급기야 투자자들이 떠나고 있는 형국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국내 거래소의 신규 상장 코인이 네 가지나 있었는데요. crypto 장세가 한참 좋았던 올해 일, 이 분기에는 신규 상장에 인색했던 업비트가 구월 첫 번째 주에만 두 개의 코인을 원화마켓에 신규 상장했습니다. 첫 번째 신규 상장한 코인은 유엑스링크로 이전과는 다르게 늦은 시각인 십구 시 사 분에 상장 공지를 발표하였으며 실제 거래 시작은 이십이 시였습니다. 또한 코인마켓캡 기준 칠백 위에 해당하는 저시총 코인이었기에 상장 공지가 발표된 이후 세 배까지 가격이 상승하였다가 상장 직후 고점 대비 반토막까지 하락하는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업비트에 상장한 직후 고점을 찍고 우하향하는 차트가 나타났으며 엿김치 프리미엄까지 발생하였습니다. 상장 당시 엄청난 거래량이 수반된 것을 보아 해외 거래소에서 매수하여 업비트에 입금한 아비트라지 유저들이 모두 매도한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아비트라지 유저들은 영 점 이 달러대에서 구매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였기 때문에 좋은, 수익, 좋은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업비트 유저들의 입장에서는 유엑스링크 코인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여 거래 시작 직후 매수한 투자자들은 고스란히 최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게 된 것이지요. 이렇듯 업비트에서 굉장히 시총이 낮은 코인을 신규 상장함으로써 절대 좋은 가격에 팔 수 없었을 재단의 엄청난 물량을 아비트라지 유저들에게 넘기고 아비트라지 유저들은 업비트 유저들에게 물량을 넘기는 판을 깔아준 것입니다. 특히나 유동성이 부족한 현 시점에서 업비트 유저 보호는 전혀 신경 쓰지 않은 어리석은 신규 상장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만 이런 것은 아닌데요. 국내 증시에서도 유사한 사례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거래량을 만들어준 유동성이 없으니 신규 상장한 주식에 유동성이 집중됩니다. 신규 상장한 주식의 가격이 한 달 후 하락할 것을 모두 알고 있지만 거래를 할 수 있는 판이 열리니 모든 투자자들이 참여합니다. 이 중에서 평단이 좋지 못하거나 거래에서 실수를 하는 유저들이 손절하고 더 이상 재개할 수 없이 시장을 떠나게 됩니다. 업비트 거래소는 유엑스링크 신규 상장 이후 빅타임 토큰의 신규 상장을 하였는데요. 원래 일, 이 분기였다면 꽤나 좋은 김치 프리미엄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상장 조건이었지만 유엑스링크를 비롯하여 업비트 유저들에게 신규 상장은 곧 손실과 지켜야 된다는 이미지를 심어준 탓에 빅타임 역시 좋지 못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현재 crypto 시장에서는 과거와는 달리 상대적으로 리스크가 큰 투자 방법만이 남아있습니다. 큰 금액이 이동하려면 유동성이 필요한데 현재 유동성이 집중되는 곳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지요. 이러한 시기일수록 리스크가 높은 투자보다는 자산을 지키며 수익을 조금씩 쌓아가는 방식을 지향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이상으로 코인엑스의 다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